대원외고 삼십칠 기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동영상은 일 학년 교과목 중 하나인 통합사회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영상이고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과목에 대해 안내해줄 사회과 백형석 선생님입니다. 우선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사회라고 하는 교과목에 대한 원론적인 소개를 먼저 하고요. 둘째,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그리고 앞으로 배울 사회 과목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될 수능 과목 중 사회탐구 영역에 대한 소개도 하고, 그리고 넷째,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내용인 통합사회 수업 진행 및 평가계획 소개 순으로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챕터, 사회 과목에 대한 소개입니다. 여러분들은 사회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선생님은 이 그림과 같이 사람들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떠오르네요. 이렇듯 사회란 한자어 뜻 그대로 모일사, 모일회, 즉 사람들 간의 모임을 뜻합니다. 학술적 용어로는 공동생활을 영위하는 모든 형태의 인간 집단을 총칭하기도 합니다. 사회를 영어로 번역하면 소사이어티, 커뮤니티, 그리고 the world라고도 하지요. 영어권 학생들이 학교에서 사회 과목을 지칭할 때는 Social Studies Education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나라에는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우리나라도 물론 있죠. 이 교육과정에는 각 과목의 교육 목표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교육부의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사회 과목을 배우는 목적, 즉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사회현상을 정확히 인식하는 민주시민의 자질을 함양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민주시민이란 개인적, 사회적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여 개인의 발전, 사회 및 국가의 발전, 더 나아가 인류의 발전에 기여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우리 사회과는 여러분이 훌륭한 민주시민으로 거듭나기 위한 인권 존중, 관용과 타협, 사회정의, 공동체 의식, 참여와 책임의식 등의 민주적 가치와 태도를 함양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사회 과목들을 상기시켜보고 앞으로 배울 사회 과목들을 소개해보는 시간입니다. 기억나시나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슬기로운 생활, 바른 생활, 즐거운 생활이라는 과목이 있었는데요. 이는 사회, 과학, 예체능이 융합된 과목이었습니다. 삼 학년 이후에는 사회와 도덕이라는 과목이 생기며 사회 과목들을 체계적으로 접하게 되었지요.
이제 중학교로 넘어가면 사회가 사회 일, 이와 역사 일, 이로 나뉘어집니다. 사회 시간과 역사 시간이 따로 생기게 된 것이지요. 학교의 사정에 따라 유동적으로 사회와 역사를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한편 도덕은 그대로 일, 이로 나뉘기만 했네요. 그리고 대망의 고등학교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사회 일과 이는 <clears throat> 경제, 사회문화, 정치와 법의 일반 사회 영역, 한국지리와 세계지리의 지리 영역으로 세분화되고요. 역사 일과 이는 각각 한국사, 동아시아사, 세계사로 나뉩니다. 그리고 도덕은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으로 나뉘네요. 참 많죠? 참고로 고등학교 때 이 과목을 모두 배우는 것은 아닙니다. 학교의 상황에 따라 특정 과목들만 선택하여 운영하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배우는 이 통합사회 과목만큼은 전국의 고등학교에서 모두 필수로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목에서 추측할 수 있듯 여러분들에게 통합적 사고력을 키워주기 위해서인데요. 이 통합사회는 방금 언급드린 고등학교의 세부 과목들을 적절히 융합시킨 교과목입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훗날 보게 될 수능 사회탐구 과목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아까 살펴본 고등학교의 사회 과목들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진로나 수능 선택 과목들을 현명하게 잘 선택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해 보았습니다. 최근 몇 년간 교육과정과 수능 시행 방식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거치고 있는 이 이공일오 교육과정에서 가장 돋보이는 것은 문이과의 경계가 없어졌다는 것인데요. 국어, 영어, 한국사의 공통 필수 과목 외에 여기 탐구 영역은 사회든 과학이든 계열 구분 없이 최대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선 찾아보기 어렵겠지만 예를 들어 국영수 한국사, 그리고 탐구 과목으로는 물리학 원, 생명과학 원 이렇게 수능을 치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지금은 사회 시간이니까 제 전공 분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보통 학교에서 사회과 선생님이라고 하면 넓게는 이 사회교과군에 계신 분들 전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 사회교과군은 역사, 지리, 일반사회, 윤리로 나눠져 있는데요. 과학 선생님들이 스스로의 전공에 따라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선생님들로 나뉘는 것과 비슷한 이치입니다. 수능 과목을 위주로 말씀드리자면 역사 선생님, 즉 역사과에서는 한국사, 동아시아사, 세계사를 가르치시고요. 지리과에서는 한국지리와 세계지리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일반사회과에서는 경제, 정치와 법, 사회문화를 가르치시고 윤리과에서는 윤리와 사상, 생활과 윤리를 가르치십니다.
이 수능 필수 과목인 한국사를 포함해서 우리 대원외고에서는 사회문화와 생활과 윤리를 정규 교과목으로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어쨌든 이 많은 과목들을 적절히 융합시킨 것이 바로 통합사회라는 것이지요. 자, 이제 대망의 통합사회 과목 소개 및 수업 평가계획 안내 시간입니다. 이번 동영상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니 반드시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물학자로 유명한 이화여대 최재천 교수님의 저서에 따르면 통합이라는 말은 다음과 같은 의미들을 함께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통합, 융합, 통섭이 각각 그것이지요. 우리 통합사회에서의 통합은 바로 이 모두를 아우르는 말입니다. 즉, 학문의 경계를 넘어 사회현상을 통합적으로 바라보자는 의미를 가진 교과목이라는 뜻이겠지요. 이천이십 학년도의 통합사회는 파트를 나누어 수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세 개의 영역에 따라 영역 일은 A파트, 영역 이는 B파트, 영역 삼은 C파트로 나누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각 영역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소개할게요. 우선 A파트는 통합적 관점의 필요성, 행복의 의미와 기준, 그리고 그 실현 조건, 자연환경과 인간생활, 산업화와 도시화, 교통 및 통신의 발달 등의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윤리와 지리의 내용이 주를 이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B는 인권의 의미와 변천사, 인권 보장을 위한 제도, 다양한 인권 문제와 해결 방안, 시장경제와 금융, 시장경제의 문제 해결과 발전, 국제분업 및 무역, 사회정의 등인데요. 정치, 법률, 경제의 내용이 주를 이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트 C는 문화와 다양성, 문화 변동과 세계화, 국제사회의 평화, 동아시아 역사 갈등의 해결, 평화통일, 인구 문제 해결, 지속가능한 발전 등의 내용을 다루게 되는데요. 문화인류학, 역사학, 국제정치학 등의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뉜 파트는 총 세 분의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각 파트별 주당 한 시간씩의 수업을 듣게 되고 에이비씨를 합쳐 일주일에 세 시간 통합사회 수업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학급별 수업 배정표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학급에 어떤 파트, 어떤 선생님들이 들어가시는지 알 수 있는 자료이니 이 자료를 잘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수업 교재 소개 시간입니다. 기본적으로 일전에 배부해드렸던 천재교육 통합사회 교과서를 수업 시간마다 사용합니다. 그리고 일전에 안내드렸던 교과 필독서가 있는데요. 교과서는 매 수업 시간마다 지참해 주시고 교과 필독서는 미리 읽어오라는 과제를 드렸으니 잘 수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업 중 사용하는 자료가 또 있는데요. 바로 이 학습지입니다. 외부 유출의 우려가 있는 관계로 아직은 공개할 수 없지만 교과서에서 다루지 못한 심도 있는 지식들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있어야 할 만한 평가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연간 총 사 회의 지필평가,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간 총 사 회의 수행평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필평가의 반영 비율은 학기당 삼십 퍼센트, 수행평가의 반영 비율은 학기당 칠십 퍼센트입니다. 구체적인 일정과 구성은 본 슬라이드를 참조해 주세요. 자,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마칠 시간입니다. 현 시국으로 인해 여러분들을 빨리 만나지 못하는 게 선생님 너무 아쉬워요. 하루빨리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사월에 봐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대원외고 사회과 교사 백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